아, 이게 무슨 일이 있으려고 이렇게 기분이 좋지? 좋지 하면 집안에 뭔가 안 팔리던 문서 팔리고 안 좋아졌던 집의 일이 다 좋아지고 아픈 사람이 쾌차를 하고 막 운이 열리기 시작하면서 대운이라는 게 서서히 들어오는데 대운은 한 번에 끝이지 않아요. 설레임, 그리고 남들이 다 욕해도 나만의 그 기분 좋은 느낌, 그거 운빨이라고 해요. 대운이 오기 전에 꼭 힘든 일이 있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연암신궁의 연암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이제 일반인분들이 가장 궁금할 운세, 대운 이 주제로 질문을 한번 들어볼까 하는데, 대운이란 게 살면서 한 번쯤은 온다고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일반인들도 느낄 수 있는 대운이 들어왔을 때 느껴지는 징조라든지 현상, 이거에 관해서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 네. 네네. 아, 대운 뭐 있어, 피디님. 답답하다.
아,
로또 맞으면 대운이지.
<laughs> 그렇죠.
<laughs> 그치만 대운 있지요.
그렇죠. 네네.
대운 정말 있습니다. 어떤 게 대운의 징조냐?
네.
정말로 나는 마음 먹고 있었어. 예를 들면 자, 이 오방기를 판매를 해야 돼요.
네네.
근데 이 오방기라는 것을 무속인들이 아무도 모를 때 5개의 깃발을 만들어 놓고 요거를 판매를 해도 막 고민을 하고 있는데, 자, 이거를 물론 해석하는 분들이 다 틀리겠지만, 자, 이거를 신장으로 말하고, 이거를 장군으로 말하고, 이거를 우리 할머니로 말하고, 신으로 말하고, 이거를 조상으로 말하고, 이건 산신으로 말하는 거 누가 만들었을까요?
네. 네. 음,
모르죠.
네네.
근데 이거 깃발을 만들어 놓은 사람이, 자, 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씩 그려놨잖아요. 이렇게 그림을. 자, 신장 그려놨잖아요.
네네.
장군님 그려놓고 용신 그려놓고 막 다 그려놨잖아요.
네네.
이거를 잡아야 되겠다. 뭔가 생각지 않은 감이 막 떠오르고 뭔가 생각지 않은 것이 희한하게 풀려, 실타래 풀리듯이. 예를 들어서 내가 너한테, 우리 피디님한테 갔어.
네. 네.
내가 큰 사업을 10억짜리를 해야 되는데 진짜 돈 3억이 부족해.
네네.
근데 정말 안 빌려줄 사람이에요.
네네네.
아, 근데 예기치 않게 가서 앉아있는데, 야, 너 뭐 한다며? 뭐 하는데 너 한 3억 정도 필요하다며? 말을 들었어. 근데 너 안 필요하니? 내가 해줄게. 이건 운이라고 봅니다.
어,
대운이죠. 자, 예를 들자면 신랑이 아침에 출근할 때는 그냥 무난히 했어.
음, 네네.
아, 근데 저녁에 들어올 때 생전 처음 보는 명품 가방을 딱 들고 온 거야.
네네.
자, 명품 가방이 1, 20만 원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신랑이 여보 내가 오늘 회사에서 승진했어. 그것도 아주 높은 자리로. 너무 신나서 카드 다 발급했고 그런데 우리 집에 있는 부인은 완전히 운빨이 열린 거지. 신랑 사장 되고 자기 명품 가방 받고 집은 윤택해지고 그것 또한 대운인데 이 징조가 어떻게 오냐.
네네네. 네네. 네.
제가 경험한 거고 제가 손님들을 상대했을 때 설레인대요.
네. 이유 그냥 뭔가 모르게.
없이 기분도 좋고 설레이고 그냥 모든 게 행복하대.
아,
그전에는 아들이 말 안 들으면 야 이 새끼야 좀 말 들어 이랬는데 아 하지마 그만 좀 쳐라.
네네네.
그리고 웃음이 나오고 그냥 행복하더라요. 그냥 즐겁대 그냥.
아무 이유 없는데도 그냥.
예전 같으면 와이프가 밥을 좀 늦게 주면 아 뭐하고 밥을 안 차렸어 이렇게 말을 했는데 좀 늦으면 어때 천천히 먹지 하면서 부드러워지고 전조증세가 대운의 전조증세가 뭔가 평화로워진대요.
음, 음,
그래서 아 이게 무슨 일이 있으려고 이렇게 기분이 좋지? 좋지 하면 집안에 뭔가 안 팔리던 문서 팔리고 뭐 안 좋아졌던 집에 일이 다 좋아지고 아픈 사람이 쾌차를 하고 막 운이 열리기 시작하면서 대운이라는 게 서서히 들어오는데 대운은 한 번에 끝이지 않아요.
네네네.
대운은 어떻게 보면 제가 이렇게 많이 겪어보지만 대운은 길게는 3년, 짧게는 며칠, 몇 달 이 사이에 뭔가 크게 일어나요. 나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있냐면 지나가다가 길을 가다가 난 정말 저 집에서 한 번만 살고 싶어. 저런 집에서. 그러면 나는 그 집에 꼭 와 있어. 뛰어.
음,
그날부터 여기가 막 그 말 하고 나서부터는 두근두근 뛰거든.
네네네.
근데 내가 단돈 1,000만 원도 없이 집을 6억짜리를 한번 사봤거든.
네네네.
살라고 마음먹으니까 사업이 잘 되시는 손님들이 다 대주는 거야. 나 저거 사고 싶은데.
음,
그랬더니 다 대주시는 거야. 그 대운이야. 난 2021년도에 그랬어.
어,
근데 또 불안해, 초조해, 뭔가 막 일이 꼬이는 것 같아. 안 될 때가 있어.
네네네.
정말 꼬여. 그리고 막 설레이고 개뿔도 쥐뿔도 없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
네네.
그러면 뭔가를 내가 꼭 안고 있더라고. 일이 잘 풀려 있어.
어,
그래서 나는 대운은 설레임으로 먼저 온다. 기분이 좋아진다. 그 다음에 자꾸만 아무것도 없는데 웃음이 자꾸 나온다.
음,
편안해진다. 그건 대운의 징조라고 봐. 그 대신에 대운이 오기 전에 꼭 힘든 일이 있어.
어,
꼭 징조는 있어.
네네네.
꼭 발에 가시는 한번 찔려야 돼. 그래야지 뽀꼬나 시원하잖아. 그러듯이 대운의 징조는 좀 어렵다.
네네.
그 다음에 설레어진다. 기분이 좋아진다. 그런 징조로 많이 봐.
알겠습니다. 그래서 진짜 너무 신기했던 것 같고, 저도 꼭 그런 기분 한번 느껴보고 싶네요.
<laughs> 살면서 세 번이라고 하잖아.
<laughs> 알겠어요.
근데 아닌 것 같아.
네네네.
무수히 많아. 우리가 못 채 눈치를.
음, 음,
왜냐면 기가 막히고 눈을 가린단 말을 쓰죠.
네네네.
그 운이 지나가 그때.
그래서 항시 열려있는 마음으로 뭔가를 보다 보면 이거는 이제 뭐 우리 점사하고 틀리겠지만 긍정적인 마인드가 돼야 긍정적인 일이 많이 들어오고 좋은 일이 많이 생각이 바뀌어야 행동이 바뀌듯이 그런 것 같아. 그래서 많이 웃는 자가 복을 받는다. 누가 말했는지 정말 옳은 답 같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이런 궁금한 점이 있다면 가져와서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교적으로 얘기한다면 번뇌가 많으신 분들은 가까운 절이나 가까운 무속 친한 집에 가서 108배 하시다 보면 편안해집니다.
네.
늘 마음이 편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